저희가 오늘 열 가지 소식 가운데 육 위로 꼽은 내용인데요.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일명 햄버거병. 이 햄버거병 때문에 패스트푸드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이 햄버거에서 바퀴벌레가 나온 사실이 있었다라는 내용이 밝혀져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유종 기자.
네.
자, 덜 익힌 패티, 고기 때문에 햄버거병이 발병했다라는 지금 의혹, 논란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 와중에 또 햄버거에서 바퀴벌레가 나왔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어떤 내용으로 지금 밝혀진 건가요?
네, 최근에 벌어진 사건들을 좀 통계적으로 살펴봤는데요.
네.
보통 위생점검을 지방자치단체가 합니다. 이들이 해서 실험해봤더니 어떤 특정 업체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 업체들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네.
일단 이천십사 년도에는요, 경기도에서 있는 엘사에서 체모가 들어있었습니다.
햄버거예요.
예, 맞습니다.
네.
햄버거에 체모가 들어있었고요. 그 같은 해 대구에서는 그 쇳조각이 들어있었습니다.
네.
쇳조각 씹으면 입에서 막 그 소리가 날 것 같은데요.
네.
그 다음에는 바퀴벌레도 들어있었고 민달팽이, 그리고 대장균도 굉장히 많이 검출이 됐습니다.
민달팽이요? 어떻게 햄버거에 민달팽이가 들어갈 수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 이 물건들이 또는 이상한 것들이 들어가 있는 건데 이게 지금 통계를 낸 거죠. 지금 적발돼서 다 시정명령을 받은 업체들이.
네, 맞습니다. 적발돼서 시정받은 건수만 저런 것이고요.
네.
보통 한 해에 백 건에서 이백 건 정도가 저렇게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문제점은 요즘에 이런 추세가 더 늘어난다는 것에 문제가 있고요. 그런 통계들이 실질적으로 그 지방자치단체와 식약처를 통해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글쎄요. 뭐 민달팽이나 바퀴벌레야 이 움직이는 것들이니까 어떻게 들어갔을 수 있다 치더라도 우리가 먹으면은 큰일 나는 쇳조각, 뭐, 뭐, 못 이런 것도 들어갈 수 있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건데 아까 통계 자료를 말씀하셨는데 어느 정도 늘었습니까?
자, 이천십사 년도를 보면 백칠십 건 정도가 적발이 됐습니다.
네.
그런데 그 다음 해를 보면 백칠십팔 건, 그리고 작년에는 백구십일 건이 적발이 됐습니다. 올해도 지금 상반기까지 여든일곱 건이 적발이 됐는데 갈수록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사못과 체모 같은 것들은요, 위생 상태만 굉장히 점검을 잘하면 이게 발견되기가 어려운 것들인데 이렇게 많이 발견되는 것은 분명히 그 구멍이 뚫려 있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이렇게 이 단속을 하고 이 위반 사항에 대해서 처벌을 하고 해도 자꾸 반복되고 계속 늘어나는 걸 보면 이 처벌이 너무 약해서 그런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교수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실질적으로 우리 경찰청에서 그 전에 통계를 낸 걸 보니까 해외 사례하고 비교하니까 먹거리, 음식 관련해 가지고 처벌 이 어떤 수위는 한국이 그 기준치에 한참 미달돼요.
네. 네.
어, 이, 예, 솜방망이라는 거, 이건 명백히 그래서 뭐 그런 말이 있는데, 이 보면은 행정처분도 이제 유형별로 좀 있어요.
솜방망이란 소리죠. 네.
그 적발을 하게 되면 뭐 이제 과태료 부과가 한 이백육십팔 건.
네.
그 다음에 뭐 시정명령, 이건 말 그대로 그냥 시정해라, 명령하는 거예요. 이백삼십오 건. 과징금 이제 한 사십삼 건, 뭐 시설 보게, 저, 저, 어, 개수명령, 뭐 이런 게 있는데, 사실은 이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건 영업정지입니다.
네.
어, 영업정지가 제일 두려워하는 건데, 영업정지는 불과 열다섯 건 정도밖에 없었어요.
아하.
그래서, 에, 비교적 우리나라가 이거, 이 식품 관련된 이 법규가, 이 처벌 법규가 좀 저 미약하다.
네.
이 부분은 명백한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뭐 위생 기준, 행정 처분 강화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는 있는데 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는 건 또 아니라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홍철호 의원, 바른정당 의원이 이 햄버거 조리 판매업체에 대한 위생 기준, 행정 처분을 강화해야 된다.
네.
그리고 위생 점검 횟수를 대폭 늘려야 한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런 음식들, 햄버거 패티를 관리하고 또 가는 이런 사람들의 위생의식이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아무리 법규를 깐깐하고 또 처벌을 무섭게 만들어도 그 사람들의 위생의식이 깨끗하지 않으면 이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이 될 수 없습니다. 또 특히 잘 아시는 것처럼 패티를 굽는 경우에는 대부분, 네, 패티를 굽는 경우에는 대부분 무엇보다도 아르바이트생들이 많이 하잖아요.
네.
전문적인 인력이 아니라 아르바이트생들이 이렇게 비전문적으로 하다 보니까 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구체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드리는 순간 속보 들어와 있습니다. 조대엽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가 자진 사퇴를 했습니다. 자, 송영무 국방부 장관 후보자와 조대엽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 자, 청와대에서 이 두 명을 다 안고 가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웠던 상황이었는데 결국에는 저런 카드가 나왔군요. 조대엽 후보자가 스스로 자진 사퇴를 하는 모양새를 갖추고 이렇게 되면 야권에서는 송영무 후보에 대해서 받아들여주고 그리고 추경안에 대해서 협조를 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분위기가 아닌가요?
지금 이제 타이밍이 참 절묘한 타이밍인데요.
네.
아까 우리가 초입, 초입에 이제 이야기를 했지만 지금 임종석 비서실장과 박주선 비대위원장이 대화에서 과연 추미애 대표 관련된 언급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거 둘러싸고 이제 상당히 이제 혼전이 벌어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죠. 그걸 갖고 얘기를 했어요. 네.
이 얘기는 오히려 지금 여권 내부에서 지금 뭔가 의견 통일이 안 되면서 분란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시점에서 조대엽 후보자가 자진 사퇴를 했다라는 것은 이슈의 흐름을 이슈의 흐름을 바꿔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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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않으면 이 어떤 이 정국의 어떤 난맥상, 여권 내의 조율이 안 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측면에서 청와대에서는 진작부터 조대엽 카드를 접는 부분에 대해서 검토를 좀 해왔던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죠. 네. 네.
시점을 그런 측면에서 지금이 적기다라고 판단을 해서 아마 자진 사퇴를 하는 쪽으로 그렇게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자, 사실 조대엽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둘 중에 한 사람을 누구를 낙마를 시켜야 되냐 했을 때 여권에서 지목했던 사람으로, 인물로 이야기가 나왔던, 하지만 야권에서는 한 명만 고른다면 송영무 후보자를 지목을 했었죠. 그런데 결국에는 이제 조대엽 후보자가 자진 사퇴를 하면서 과연 여, 야권에서는 이제 이 카드를 어떻게 받아들일지 공이 다시 저쪽으로 넘어간 거 아닙니까? 야권으로 이제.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아까 정우택 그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대통령이 과연 그렇다면 어떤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포괄적일지라도 뭐 어떤 입장 표명이 있겠느냐, 아니면 그냥 자진사퇴한 것으로 끝내겠느냐, 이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만약에 대통령이 내일 오전이라도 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입장 표명을 좀 한다든지, 그러면 이제 야권 입장에서 현재 국면에서 이 추경 심사라든지 이런 부분을 계속 거부하기는 굉장히 부담이 좀 클 것으로 보이고요.
네.
헌법재판소도 지금 재판관 두 명, 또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 문제도 남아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에서 그 카드를 좀 야권으로서도 조금 곤혹스러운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다시 햄버거 논란으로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지금 햄버거, 위생 불량인 햄버거 얘기를 나눠봤었는데 햄버거병 관련해서 또 다른 의혹이 제기가 됐습니다. 이유종 기자.
예.
그러니까 익지 않은 햄버거 패티를 먹어서 해, 이른바 햄버거병에 걸렸다는 피해 어린이가 또 나왔다는 주장이 있다고요?
네, 최근 사 세 여아의 용혈성 요독 증후군 때문에 한동안 논란이 일-, 일었었는데 바로 지금 똑같은 상황이 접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해당 부모가 그 서울중앙지검에 고소장을 접수를 했는데요.
네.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친, 이 어린이도 훨씬 더 어립니다. 두 살인가 세 살 정도 난 어린이인데 최근 십칠 일에 그 똑같은 브랜드의 햄버거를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두세 살, 두세 시간부터 복통이 호소되기 시작했고 그 다음 날에는 수십 번의 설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결변이 시작됐고요. 이전에 알았던 용병, 어, 그 용혈성 요독 증후군을 앓았던 여아와 상황이 매우 유사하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설사를 하고 증상은 비슷했지만 용혈성 요독 증후군으로 진단을 받지는 않은 거죠. 아직은 이 아이는.
네, 아직, 네, 아직은 그런 거를 진단받은 건 아니고요.
네.
출혈성 장염 상해 정도만 진단을 받은 겁니다.
네.
이 해당 부모가 그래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 검찰을 찾아가서 예, 그 고소장을 접수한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햄버거와 관련된 이야기 여기까지 나눠보도록 하고요.